오늘의 들리는 성경은 시편 백십일 편부터 백십오 편까지의 말씀을 메시지 성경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시편 백십일 편. 할렐루야, 내 모든 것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리라. 선한 이들이 모이는 곳마다 그 회중 가운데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 참으로 위대하니 평생토록 연구하고 끝없이 즐거워하리라. 장엄하고 아름다운 그분의 솜씨, 그분의 관대하심 다함이 없다. 하나님의 기적은 그분의 기념비. 그분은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그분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양식을 주시고 오래전 하신 약속 잊지 않고 지키셨다. 말씀대로 하실 수 있음을 자기 백성에게 입증하시고 뭇 민족들을 큰 접시에 담아 선물로 주셨다. 진실과 정의는 그분의 작품. 그 모든 것 영원토록 존속하니 시대에 뒤지거나 쇠퇴하지 않으며 결코 녹스는 법이 없다. 그분께서 지으시고 행하시는 것 모두 진실하고 참되다. 자기 백성을 위하여 몸값을 지불하시고 친히 맺으신 언약을 영원히 지키셨다. 참으로 인격적이고 거룩하신 주님, 우리의 흠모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 선한 삶의 시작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리하면 하나님의 복을 알게 되리라. 주께 드리는 할렐루야, 영원하리라. 시편 백십이 편. 할렐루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계명을 기뻐하며 소중히 여기는 이들은 복이 있다. 그 자녀들은 땅에서 강건하고 올곧은 이들의 가정도 그러하니 참으로 복이 있다. 그들의 집에는 재물이 넘쳐 아무리 베풀어도 축나지 않는다. 선한 이들에게는 어둠 뚫고 해가 떠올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정의를 비춘다. 선한 이들은 아낌없이 베풀고 넉넉히 꾸어주니 넘어지거나 비틀대는 일 없고 좋은 평판이 확고하여 사라지지 않는다. 소문과 험담에도 흔들리지 않고 순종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한다. 마음이 굳세어 흐트러짐 없으며 늘 즐거워하며 원수들 사이에 있어도 편안하다. 그들은 불쌍한 이들에게 아낌없이 베풀고 너그러운 나눔은 길이길이 이어진다. 그 삶이여 영예롭고 아름답구나. 악인은 이것을 보고 노발대발하며 엄포를 늘어놓지만 결국 말문이 막히고 만다. 악인들의 꿈은 무위로 돌아가고 헛되이 사라질 뿐이다.
시편 백십삼 편. 할렐루야. 하나님을 섬기는 너희들아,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그분의 이름을 선포하여라. 그것이 바로 찬양이다. 하나님을 기억하여라. 그것이 바로 복이다. 오늘도 내일도 언제까지나 기억하여라. 동에서 서까지, 새벽부터 해질 때까지 너희 모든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려라. 하나님은 그 무엇이나 그 누구보다 높으시고 하늘에 보이는 그 어떤 것보다 밝게 빛나신다. 누가 하나님, 우리 하나님과 견줄 수 있으랴. 더없이 위엄 있게 좌정하시고 드넓은 하늘과 땅을 굽어보신다. 가련한 이를 오물더미에서 건져내시고 버림받아 불쌍한 이를 쓰레기더미에서 구해내신다. 귀빈들 사이에 그들을 앉히시고 가장 똑똑하고 뛰어난 자들 가운데 영예의 자리를 마련해 주신다. 아이 없는 부부가 부모가 되게 하시고 여러 자녀를 기르는 기쁨을 주신다. 할렐루야. 시편 백십사 편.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떠날 때, 야곱의 집안이 저 야만족을 두고 떠나올 때 유다는 하나님께 거룩한 땅이 되고 이스라엘은 그분께서 거룩하게 다스리시는 영토가 되었다. 바다는 그들을 보고 반대쪽으로 달아나고 요단강은 몸을 돌려 도망쳤으며 장난기가 동한 산들이 숫양처럼 뛰놀고 언덕들도 어린 양처럼 들떠 뛰었다. 바다야, 네가 달아나다니 무슨 일이냐? 요단강아, 네가 몸을 돌려 도망치다니 어찌 된 일이냐? 산들아, 너희는 어찌하여 숫양처럼 뛰놀았느냐? 언덕들아, 너희는 어찌하여 어린 양처럼 들떠 뛰었느냐? 땅이여, 두려워 떨어라. 내 주님 앞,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주께서 반석을 시원한 못으로, 바위를 맑은 샘물로 바꾸셨다. 시편 백십오 편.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위해 주님의 영광 드러내소서. 주님의 자비로우신 사랑을 위해 그리하소서. 주님의 성실하심으로 인하여 그렇게 하소서. 이방 민족들이 저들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하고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일이면 무엇이든 이루신다. 저들의 우상은 금속과 나무, 지하 작업장에서 손으로 만든 것. 새긴 입이라 말하지 못하고 그린 눈이라 보지 못한다. 주석이 핀 귀라 듣지 못하고 부어 만든 코라 냄새 맡지 못한다. 손은 움켜쥐지 못하고 발은 걷거나 달리지 못하며 목구멍은 소리내지 못한다.
이런 것을 만든 자들 그와 똑같이 되고 그들이 의지하는 우상들과 똑같은 처지가 되었다. 그러나 너 이스라엘아, 하나님을 신뢰하여라. 그분은 너를 도우시는 분, 너를 다스리시는 분. 아론의 집안이여, 하나님을 신뢰하여라. 그분은 너희를 도우시는 분, 너희를 다스리시는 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너희여, 하나님을 신뢰하여라. 그분은 너희를 도우시는 분, 너희를 다스리시는 분. 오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셔서 복을 내려주소서. 이스라엘 집안과 아론 집안에 복을 내려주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이들에게 복을 내리시고 못난 자나 잘난 자 모두에게 복을 내려주소서. 오 하나님께서 너희 집안을 일으키시고 너희를 번성시키시며 너희 자손의 수를 늘려주시기를. 너희는 하나님께 복을 받으리라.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께. 하늘의 하늘은 하나님의 것, 그분께서 맡기신 땅은 우리의 것. 죽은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고 땅에 묻힌 자는 한마디도 말할 수 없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리라. 지금도 찬양하고 늘 찬양하리라. 할렐루야.